안녕하세요.
베이비.
변튜브티비입니다.
아,
오늘은 그 로블록스를 해볼 겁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런데
오,
어른들이 못 가는 타워에 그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
블락이다.
돌아왔습니다.
신호 과속 단속
왜냐하면
서울.
구간입니다.
맞아, 서울.
뭐야, 몬스터들이.
그
아니야, 스키비 돌레.
그게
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입니다.
힘드네.
한 명은 사람.
사촌들은 여기 많이 여기
이렇게
머리가 왜 돌아가?
국세청에 있거나 뭐 이런 사람들.
아,
어.
업데이트를 했습니다.
머리
연우도
삼백 미터 앞에
제가
때문에
시속 구십
만든 건 아니에요.
나야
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대전에서 내가 대전에서 사는 게 큰 꿈이었는데
점프
봐봐, 할 수
이제 접어야 되겠다.
스피딩
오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
<laughs> 일찍부터 접을게.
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
이렇게 하고
아니,
좌회전입니다.
월세
점프 점프 사라졌다.
서울 날 서울 안 먹여 살리기 힘들어.
와우.
안 사라지네.
얘는 못해.
삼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
봐봐.
우연인데 큰 누나가 서울 간다 해가지고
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
오,
몇 살이에요, 언니?
좌회전입니다.
고삼 이번에
삼, 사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스몬트 안 되네.
시험 쳐서 서울 간다 해갖고 언니가 지금 걱정이 많더라고.
아스몬
아, 고삼.
싸워.
음, 그냥
아,
그다음에 그
아스몬트
아유, 바쁘겠다.
싸워버리게.
그래도 중학교 가는 것도
설
지하차도 옆길입니다.
그렇고, 큰애도 대학교
얘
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
가야 되니까.
싸워버리게.
여자애들이
좌회전입니다.
말,
지들끼리 알아서 다
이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치, 치, 보, 보.
근데 여자애는 서울 가도 좀 그나마 낫지 않아요? 남자애는 집 사줄라 하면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그래도 왜 어쨌거나 그래도 집은 하나 구해, 그러니까 집을 사는
근데 요새는
어
거보다 집
잠깐, 오,
월세나 전세나
월세 어
다행이다.
육백 미터 앞에 시속
그 비용이 너무
그러니까.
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남자애는 서울 저기 신부 만나서 결혼한다고 하면 집이 뭐 일, 이억도 아니고 십오억 이래 하니까.
결혼 내려와라.
골치 아프다.
예, 그렇죠.
서울 여자 만나지 마라.
삼백 미터 앞 용수산
어, 요거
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와, 경찰서 할래.
차로를 이용하세요.
어,
서울 가지 마라.
아니, 요거가 요거입니다.
어, 왜 이래?
그래서
요거
아유, 말 다 충청도 사람들이 왜
요포가 아니라
아,
말
요고
느린데.
그랬어.
고
못 누리던데.
<laughs>
고입니다.
얘는
느린데.
고가 아니라
홀로그램이에요, 홀로그램.
성격을 다 그럼 남북하나.
예, 저 운전은 좀 지저분하게 하더라고요, 어제부터.
그래서 고입니다. 아니,
어제도, 아, 진짜.
아,
어제 처음에 밥 먹으러 갔는데 물을 안 주길래 댄스인 줄 알았는데 한참 뒤에 나, 나오더라고.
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느리.
진짜. 아, 충청도 맞네, 충청도 맞아.
왜 물을 안 주노?
자전거도 이름 타슈잖아요, 타슈.
아, 아, 타슈.
예. 아, 여기, 아, 여기네.
로블록스 바디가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
길도 좀 여러 갈래.
아, 길도 이상, 길이 안 좋아, 대전.
제 바디. 원래는 초록색이었는데
이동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려, 대전.
그냥
길도, 길도 안 좋고.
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.
귀찮지, 어디 가도. 대구만 한 데가 없다.
예, 대구 살기 좋아요.
여기 힌트가 있었는데 떨어졌
비비비 비비 빠마바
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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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
이것이 있습니다.
광고만 보면 다 설치해.
그러니까, 그러니까 게, 이만큼 게임이 쌓였다니까. 아유, 그러니까, 그래가 게임
아, 그래요?
이렇게 하는
안 된다고 했잖아, 영애. 어.
아, 너무.
안돼 소연아.
제
그래서 잘 안 오는 거야, 알았지?
어, 오케이.
나 게임 돼서 잠이 안 와.
진짜 좋다.
어, 열심히 해라.
하늘 구름만 좋은데.
열심히 했어요.
음,
하지 마세요.
그래, 저 멀리 있는데 막 구름이 막 끼어 있, 있진 않잖아.
어, 근데
이쁘다, 좋다야.
다른데.
음.
이제 가을 얼마 안 남았잖아요, 이제.
그러게 뭐,
예.
이제
또 있거든.
이렇게 해서
추워질 것 같아.
금방 추워지.
또 금방 또 이제 가을이 또 간다.
이렇게 해서 점프 점프 코일 엄청 좋습니다.
아니, 가는 거가? 아니, 신호가 있는데 왜 가라고 하지, 근데?
우회전도 아닌데.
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.
재밌는 데 가고 싶어.
재밌는 수영장으로 가요.
아,
삼 점 팔 킬로미터 앞 대전역 네거리까지 직진입니다.
응, 워터파크 갈래.
재밌는 수영장으로 가요.
수영복 챙겨왔나?
재밌는 수영장
어,
물에 빠지면 어떡할라.
가다.
여기부터
워터파크.
워터파크 어딘데 지금 겨울 다 돼가는데.
어 여기부터 업데이트 했습니다.
워터파크.
봐봐요.
정말.
양가락이 없어서 안 가야겠다.
어딘지 모르겠습니다. 오!
와우, 하나 떨어졌어. 다 걸었어.
세 개인가?
점프 코일 있으면 안 됩니다.
아, 그래 인터넷이 없다. 와이파이가.
왔겠다. 유쿠마 마지막
어, 저기 있어. 버스.
어?
응, 버스만 다니는 길. 맞아, 맞아.
왜나요?
가운데 있잖아.
Three, two, one, go! さよなら僕の baby. いつかま君を待つよ。
아, 재밌네.
준우야, 왜 갑자기 막.
지금이요, 내가 아, 가마 가마에 보그네요.
달리는 노래방이다.
안녕.
안녕.
<laughs>
아, 유튜브 찍었어?